지난번에는 태양이 스스로 고도를 높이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달이 스스로 고도를 높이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태양과 달의 고도 변화는 오직 지구자전으로 인한 지평선 변화 때문이라고 둥근 지구에서는 말을 합니다. 태양과 달이 스스로 고도를 변화하다는 것은 지구가 평평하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2분이 채 지나지 않았는데도 달은 먼 거리를 이동하였습니다. 구름 뒤에 숨은 달은 한참 동안 스스로 고도를 높이더니 서쪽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둥근 지구에서는 계절을 만들기 위해 지구 자전축을 23.5도 기울게 했습니다. 둥근 지구에서는 가운데 적도 부분이 태양빛을 가장 많이 받아 가장 더운 지역이며 북극과 남극으로 갈수록 적도에 비해 빛을 덜 받아 매우 춥다는 것이 둥근 지구의 주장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몇 가지 의문점을 제기해 보겠습니다. 북극보다 남극이 더 추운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각도를 보시면 북극보다는 남극에 태양빛이 더 많이 들어오므로 북극보다는 남극이 더 따뜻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의문점이 듭니다.
그림을 보면 태양빛이 사선으로 비추고 있는데 태양과 지구는 1억 5천만 킬로 떨어져 있어 태양빛은 직선으로 들어와야 하며 북극과 남극 적도를 골고루 균일하게 비추어 주어야 합니다. 빛은 광원이 있어 아주 가까이에 있을 때는 빛이 사선으로 비추어지지만 빛은 거리가 멀어질수록 광원은 사라지고 직선으로만 골고루 균일하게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지구와 태양은 멀리 떨어져 있어 태양빛은 일직선으로 들어와야 되고 북극 남극 적도가 똑같이 균일하게 빛을 받아 세 지역의 날씨가 동일해야 하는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오류를 다 무시하더라도 또 하나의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빛이 적도에 비해 남극과 북극이 적게 들어와서 춥다고 합니다. 태양빛을 적게 받아서 북극과 남극이 춥다면 적도의 밤은 빛이 아예 들어오지 않아 북극과 남극보다는 적도의 밤이 훨씬 춥지 않겠습니까? 지구가 23.5도 기울어져 있어 12월에는 남극에서 백야 현상이 일어나고 6월에는 북극에서 백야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지구 자전축 위치도 문제가 있지만 이것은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요. 문제는 둥근 지구에서는 태양빛이 사선으로 들어온다고 하였기 때문에 1년 12개월 남극이든 북극이든 백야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태양은 1억 5천만 킬로 떨어져 있어 빛은 일직선으로 들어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둥근 지구에서는 빛을 많이 받는 적도는 아주 덥고 빛을 덜 받는 남극과 북극이 춥다는 논리를 맞추기 위해 태양빛이 사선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구와 태양이 아주 아주 가까워야만 사선으로 들어오는데 빛이 사선으로 들어오면 남극과 북극의 백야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빛이 사선으로 들어오게 지구본에 후레쉬를 대고 비춰보시면 남극과 북극에는 백야 현상이 없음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화면에서처럼 사람이 저기 위치에 있을 때 사람이 태양 방향으로 하늘을 바라보면 온통 햇빛으로 밝아야 하고요. 뒤돌아서서 하늘을 보면 온통 어두워야 합니다. 사람이 저 위치에서 목을 90도로 꺾어 하늘을 보면 절반은 밝고 절반은 검은 하늘을 보게 되는 둥근 지구의 모순점을 겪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둥근 지구의 주장대로 적도 부근에는 햇빛을 많이 받아 더운 것일까요? 우리는 학교에서 적도는 무척 더운 지역이라고 배웠으며 언론이나 방송에서도 적도에 위치한 나라는 너무 더워서 우리나라 사람은 살기 힘든 것처럼 묘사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둥근 지구에서는 적도에는 햇빛을 많이 받아 더운 것이라는 논리를 합리화하기 위해 학교에서나 언론 방송에서는 그렇게 교육하며 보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아프리카 등 적도의 많은 나라들의 날씨는 우리나라와 거의 비슷합니다. 방송이나 언론 등에서 비춰진 아프리카 이미지와는 달리 우리나라보다는 덜 덥고 더 추운 나라들도 많습니다. 눈이 내린 남아공인데요. 남아공에는 스키장도 있습니다. 남아공은 여름과 겨울 우리나라 기후와 매우 비슷합니다. 사하라 사막에도 눈이 내립니다. 사하라 사막도 사계절이 있습니다. 물론 지역마다 날씨가 다르지만 북부 지역으로 갈수록 우리나라 기후와 비슷해집니다. 사하라 사막은 모래가 기후에 많은 영향을 미쳐 여름의 온도가 높은 것이지 햇빛이 많이 받아 더운 것이 아닙니다. 나이지리아, 콩고, 중앙아프리카 등 적도에 위치한 국가가 더운 것은 남극이나 북극의 차가운 공기가 적도까지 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북극의 찬 공기가 내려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적도 국가의 평균 기온은 12도에서 35도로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더울 뿐이며 대프리카라 불리는 대구와는 비슷한 날씨입니다. 아프리카, 남미, 동남아시아 등 적도 국가는 겨울이 없을 뿐이지 평균 온도는 우리나라 여름과 비슷합니다. 케냐는 무척 더운 나라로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겨울에는 우리나라보다 더 춥고 여름에는 우리나라보다 덜 덥답니다. 오히려 케냐 사람들은 대구에 가면 더워 죽는다고 도망 나온다고 합니다. 아프리카는 사계절이 있으며 추운 겨울이 있고 생각처럼 덥지도 않은 우리나라 기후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 나라 기후를 결정하는 건 햇빛이 아니라 산바다, 모래, 밀림 등 그 나라 지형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지 둥근 지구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햇빛이 많이 받아서가 아닙니다. 브라질은 1년 내내 우리나라 여름과 비슷한 기후이며 특별히 덥지는 않습니다. 칠레는 겨울은 우리나라보다 춥고 여름은 우리나라 여름보다 덥지 않습니다. 콜롬비아는 칠레보다 북부 지역에 있음에도 1년 내내 우리나라 가을 날씨와 같습니다. 페루는 브라질 바로 옆에 있지만 겨울은 우리나라와 비슷하고요. 여름은 우리나라 가을 날씨 정도 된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도 마찬가지며 아프리카, 남미 등 적도 국가라고 해서 특별히 더운 건 아니며 우리나라 기후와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학교나 언론 방송에서는 둥근 지구 이론을 합리화하기 위해 적도 국가가 무척 더운 것처럼 알려져 왔으나 실제로는 우리나라와 별 차이가 없고 기후는 그 나라 지형과 연관이 있을 뿐입니다. 러시아, 중국, 유럽 등 북극보다 더 추운 지역이 많으며 단순히 햇빛이 덜 받아 추운 것이 아닙니다. 반면 호주, 아르헨티나 등 남극과 가까운 지역의 국가는 생각보다 춥지 않다는 걸 보았을 때 지구의 기후에는 다양한 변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